짠! 날개. 어서오세요. 음. 날개 좋아. 음, 치킨 좋아해. 치킨 오랜만에 먹지? 음, 날개 맛있지? 음. 지코바 교촌 맛있죠. 맛있는데 우리 동네 가까운 데가 없어갖고 집에 걸어오면서 우리 집에 근처에 부어치킨 있거든. 부어치킨을 사왔어. 부어치킨. 뭘 던져 던지기는. 농부랑 나랑 같이 안 사는데 뭘 농부를 어디가 어디 가기는. 여긴 우리 집이야. 개기야, 여긴 우리 집이다. 내가 먹고 이따 줄게. 응? 잘 없어요. 잘 없습니다.
시원한 생맥주 맛있지? 버스 아니면 택시. 제일 많이 타는 건 택시 많이 타지. 짠.
부 님이 별풍선 열네 개를 선물했습니다. 짠.
자꾸 뭐 의료보험 얘기하고 있어. 뭐 의료보험이 얼마 나오니, 뭐 차가 있니, 뭐 이런 걸 다 왜 물어보는 거 사생활인데. 안 비싸요. 자기 수입에 따라 틀려. 수입에 따라 틀립니다. 가진 게 많은가 보지. 건빵님은 가진 게 많은 거야. 많은 거야. 난 가진 게 없어서. 난 내 앞으로 되는 게 아무것도 없어서. 차 있을 거 아니야. 차 있고 뭐 집 있고 그러면 그렇게 나오는 거 아니야? 난 차도 없고 집도 없고 수입도 없고. 집이 비싼가 보지.
많이 나오면 가서 전화해서 물어봐요. 물어보면 돼. 여기 만 이천 원이야. 만 이천 원인데? 난 싸서 먹은 게 아니고 우리 집에 가까워서 먹는 거야. 우리 집 앞에 이거 부어밖에 없거든. 다른 건 배달시켜 먹어. 나. 교촌 싫어하는 사람 싫어해. 나도 교촌은 그다지. 그다지 나도 교촌은. 치킨을 원해요. 저는 뼈 있는 거밖에 안 먹어요. 재미는 뻑살. 난 뼈. 짠. 맥주, 맥주 집에 한 캔 있던 거예요. 아, 오늘은 술이 안 땡겨서 집에 있는 거 한 캔 그냥 먹는 거야. 아, 치킨이니까 그냥 먹는 거예요.
편의점 네 캔에 만 원. 편의점 네 캔에 만 원. 지금 이, 이 캔은 싸. 이 캔은 천 얼마인가 그러나? 평일날에는 나 일 다닐 때 평일날에는 나 술 잘 안 먹어. 일 다닐 때 술 먹으면 그 다음날 피곤해서. 한 캔, 한 캔. 한 캔이다, 한 캔. 한 캔, 한 캔. 오늘 너무 피곤해. 첫 출근해서 그런지 피곤해. 아, 알았어. 두 개. 음, 다시 다니는데 왜? 오늘 첫 출근했는데. 호식이 아니야. 이거 부어치킨이야. 안 힘들어요. 몇십 년을 했, 십 년 넘게 했는데, 몇십 년이 아니고 십 년 넘게 했는데, 그게 옛날 했던 일 또 하고 또 하고 하니까 힘든 게 없어. 맨날 똑같은 일 하니까. 아니지?